금요일에 평택이 다 나가요. 그러니까 요번 기회에 여기다 이제 여기 팔사단 자리도 빈자리고 하니까는 진짜 말로만 군사 도시가 아니지 장병들이나 뭐 지역구인들이나 여기서 진짜 차, 생활할 수 있는 넓은 공터거든요. 근데 여기 아주 집이 다 들었다 일어나고 살지도 못해요. 그리고 위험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번 기회에 또 저기 육군단 부지 가지고 또 말도 많고 하니까 요번 기회에 이쪽을 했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말 군 그 부대를 육군단 부지로 잡지를 말고 일로도 여기를 만들면 어떻겠냐.
뭐를?
팔사단 부지도 비었고 하니까.
아, 육군단 부지가 비었잖아요.
그 부지 갖고 어 그렇죠. 근데 거기 무슨 부대가 들어온다 그것 때문에 말씀이 많은 것 같아요.
어, 어, 그래서, 예, 네, 네.
그러니까 그 부지를 아 이쪽으로 만들면은 얼마 가구 수도 얼마 안 되고 또 팔사단 자리도 비었고 또 산정호수 가까.
아, 육군단으로 들어가는 부대를 이리,
육군단 부지를 지금
응.
이리, 예, 예.
기부대항 사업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요, 이쪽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야?
아, 지금 계획은 이쪽으로 잡혀 있고요.
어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됐든지 간에.
기부대항 사업이다 보니까 좀.
아, 그런 거는 조금 장기적인 거니까 하여튼 참고하겠습니다.
예, 예, 좀 들어볼게요.
네. 네.
아니 내 이야기는 이게 육사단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떠나가지고.